초등학교 3학년 1학기 2단원 평면도형 그림 속에 숨은 도형의 수를 찾아볼까요? 교과서 44쪽에서 45쪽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과제로 내어준 수학 익힘책 30쪽에서 31쪽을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1번 알맞은 말을 동그라미 표하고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 넣으세요. 네 각이 모두 직각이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정사각형이라고 합니다. 정사각형에 대한 정의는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꼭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2번 정사각형을 모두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정사각형은 네 각이 모두 직각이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기 때문에 나와 라입니다. 3번 점종이의 크기가 다른 정사각형을 3개 그려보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3개의 정사각형을 그려보았습니다. 그리고 직각 표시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그린 도형 중에 선생님과 크기가 다른 도형이라도 정사각형을 그렸다면 잘 그린 겁니다. 4번 주어진 선분을 이용하여 직각 삼각자로 정사각형을 그려보세요. 직각 삼각자를 이용해서 정사각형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직각이 되는 부위 네 곳에 직각 표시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잘 그렸을 거라 생각됩니다. 깜짝 문제입니다. 기역과 니은이 나타내는 값을 써보세요. 첫 자리부터 1, 10, 100, 1000입니다. 기역의 9는 100의 자리이기 때문에 900의 값을 가지고 니은은 1의 자리이기 때문에 9의 값을 가집니다. 5번 다음 도형이 정사각형이 아닌 이유를 써보세요. 정사각형은 네 각이 모두 직각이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입니다. 하지만 이 도형은 네 각은 모두 직각이지만 네 변의 길이가 다릅니다. 그래서 네 각은 모두 직각이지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 않다는 내용의 답을 적으면 여러분들이 관찰을 잘 하고 답을 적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6번 칠교판으로 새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새 모양에서 정사각형 모양을 모두 찾고 몇 개인지 써봅시다. 왼쪽에 칠교판을 보면 노란색 도형이 정사각형입니다. 하지만 새 모양에서 보면 여기에 노란색 부분의 도형과 직각삼각형이 두 개 있는 이 부분의 도형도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정사각형은 모두 두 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림 속에 숨어있는 도형의 수를 찾아보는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44쪽 지혜는 보기의 모양 조각을 사용하여 동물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이 모양을 만드는데 정사각형 모형 조각을 6개 사용했다면 직각 삼각형 모형 조각은 몇 개 사용했는지 알아봅시다. 수학 교과서 가장 뒤쪽을 보면 준비물 1이 있습니다. 준비물 1의 모양 조각을 이용해서 44쪽의 동물 모양을 완성해 보고 아래의 물음에 답한 후에 선생님이 설명하는 동영상을 다시 시작해 주십시오. 선생님과 같이 해보겠습니다. 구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문제에도 있듯이 동물 모양을 만드는데 사용한 직각 삼각형 모양 조각수를 알려고 합니다. 어떤 방법으로 해결하면 좋을까요? 이거는 선생님이 예를 들은 겁니다. 정사각형 6개를 먼저 사용해서 붙인 다음에 남는 곳을 직각 삼각형을 이용해서 채우고 그 채운 수를 세어서 정답을 찾으면 됩니다. 생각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선생님이 준비물 1을 이용해서 붙여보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다 붙였겠지만 선생님과 같이 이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정사각형을 붙이고 난 후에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동물 모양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직각삼각형의 수를 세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직각삼각형 모형 조각은 8개가 사용되었습니다. 이제 준비물 1이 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책에 할 수 있는 간단한 활동을 준비했습니다. 준비물 1 직각삼각형 모형 조각과 정사각형 모양 조각을 이용하여 나만의 도형 그림을 만들고 사용한 도형의 수를 써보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사용된 직각삼각형의 수는 다 같이 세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 정사각형은 하나, 둘, 셋, 넷, 4개입니다. 여러분이 이번 시간 공부를 마친 후에 준비물 1에 남아있는 직각삼각형과 정사각형 모양을 이용해서 공책에 여러분만의 도형을 만들어 보고 이렇게 그 도형을 만드는데 들어간 수를 적어 보십시오. 교과서 45쪽입니다. 보기의 직사각형 모양 조각을 사용하여 색칠된 부분을 겹치지 않게 덮어보고 조각을 각각 몇 개 사용했는지 알아봅시다. 보기의 조각은 준비물 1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준비물 1의 위에 부분을 사용했다면 준비물 1의 아랫부분을 보면 45쪽에 사용할 조각들이 있습니다. 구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두 종류의 직사각형 모양 조각을 사용해서 그림을 덮으려고 할 때 이 모양과 이 모양이 몇 개 필요한지 구하는 것을 해보려고 합니다. 문제를 해소할 수 있는 계획을 말해보세요. 일단 선생님의 생각은 빨간 걸 덮고 나서 파란 걸 이렇게 덮어 나가는 방법이 있고, 또 다르게 파란색을 먼저 덮고 빨간색을 덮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방법은 여러분들이 자기가 이 그림을 보고 나는 어떻게 하면 덮고 사용된 조각의 수를 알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이 부분은 선생님이 예시로 보여준 부분이기 때문에 꼭 이 부분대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이 이 그림을 보고 보기에 조각을 보고 생각해서 겹치지 않게 도형을 덮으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이 도형을 겹치지 않고 덮을 수 있을지 생각한 후에 교과서 45쪽에 방법 1, 2를 참고해서 해결한 다음 동영상을 다시 시작해 주십시오. 선생님이 해결한 방법을 여러분께 설명하겠습니다. 처음 방법으로는 파란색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도형의 색칠된 부분을 덮고 마지막에 세 칸의 직사각형이 남아있는 것을 빨간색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덮었습니다. 그래서 파란색 직사각형은 6개, 빨간색 직사각형은 1개를 사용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먼저 빨간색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도형을 덮고 나머지 부분을 파란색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덮었습니다. 이렇게 덮으니 파란색 직사각형이 3개, 빨간색 직사각형이 3개, 이렇게 사용해서 색칠된 부분을 겹치지 않게 모두 덮었습니다. 여러분도 잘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이 방법 이외에 다른 방법으로 한 친구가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금 더 알아보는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직각삼각형과 정사각형이 각각 몇 개 있는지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도형에서 직각삼각형이 몇 개인지 정사각형이 몇 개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직각삼각형은 한 개로 되어 있는 조각이 있고 두 개로 되어 있는 조각, 세 개, 네 개, 여덟 개로 되어 있는 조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찾은 후에 동영상을 재생해서 여러분이 생각한 것이 맞는지 선생님과 같이 해보면 좋겠습니다.
선생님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조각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개 조각은 6개입니다. 두 개 조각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개 조각은 7개입니다. 세 개 조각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세 개 조각은 2개입니다. 네 개 조각. 하나, 둘, 셋. 네 개 조각은 3개입니다. 8개 조각은 이렇게 1개입니다. 그래서 총 직각삼각형은 19개가 있습니다. 그럼 정사각형은 몇 개 있을까요? 이렇게 1개, 이렇게 2개, 마지막에 하나는 여기 있겠죠. 이렇게 정삼각형은 3개입니다. 이번 시간 공부는 모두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교과서 46쪽에서 47쪽 얼마나 알고 있나요를 공부를 해볼 예정입니다. 이 공부는 여러분이 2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복습하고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확인하는 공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 다음 시간 전까지 풀어보고 선생님의 풀이를 들으면서 잘 몰랐던 내용을 다시 이해하고 잘 알고 있는 내용은 한 번 더 알아보고 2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모두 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공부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